이 세 명 중에. 차라라라. 영상을 찍어놔야지. 보내줘야지 엄마한테.
큰일 났다.
수업 중에 이래 합니다. 대답을 지금 이따구로밖에 못합니다. 어머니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이 돈을 이게 더블로 받아야 되는데 이거 참 큰일이 났습니다. 이렇게 내가 다시 우리는 이별의 상황을 가정을 한단 말이야. 그럼 어떤 상황일 때 네가 여친구를 만났어. 어떤 상황일 때 가정을 하겠냔 말이야. 어떨 때? 슬플 때, 기쁠 때, 외로울 때, 싸웠을 때, 뭐 언제?
여자친구가 없을 때.
응?
여자친구가 없을 때.
진짜 대답 이상하게 하지. 내 전제가 뭐였노? 여자친구랑 있는데, 그지?
네.
어떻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했는데 쟤는 대답이 여자친구가 있을 때 그래. 내 말 안 듣는가? 내 말을 재영아 봐봐. 상대방이 하는 질문을 앞에 거만 딱 듣고 그 뒤에는 네 혼자만의 뭔가를 자꾸 생각을 하면서 안 들어버려. 그리고 질문 대답이 엉뚱한 대답을 해. 문제 풀 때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야. 이렇게 따라가는 연습해. 말이든 글이든 이 사람하고 이렇게 대화를 해가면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아, 그럼 어떻게 대답을 하지? 어떤 답을 하지? 어떤 서술형을 내가 써날까 할까? 이걸 생각해야 돼. 앞부분만 딱 들어보고 대충 딴 생각해 머릿속으로. 그리고 안 들어 귀로. 안 그래? 네 단점이야. 영어도 잘 안 돼 그러면. 영어 수업은 영어로 하는데 개놈 새끼야. 샬라샬라샬라 뭐 다 뭐 뭐라 하는지 하는데 못 들은다 그러면. 에이, 이걸로 오래 할 게 아니야. 내가 원했던 건 뭐냐면 누군가를 사랑할 때, 여자친구가 있을 때, 행복할 때 이별을 가정하겠어? 행복하지 않을 때 가정하겠어? 이 생각은 어때, 재영이는?
행복하지 않을 때.
윤섭이는?
행복하지 않을 때.
민우?
저도 행복하지 않을 때.
근데 잘 생각해봐리. 잘 생각해보면 내가 누군가하고 만나고 뭐 남녀 사랑이든 뭐든 집에 뭐 개를 키우든 고양이를 키우든 뭐 친구가 있든 후배가 있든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하고 사이가 별로 안 좋으면 굳이 이별의 상황을 가정 안 한다? 헤어지면 그만이지. 떠나가면 그만 아이가? 사이 별로 안 좋은데 뭐. 그냥 서로 그냥 이제 조금씩 소홀해지다가 연락이 끊겨버리고 뭐 있었던지 없었던지 뭐 관심도 없고 안 그렇나? 한번 생각해봐리. 정말 행복할 때 우리는 불행을 꿈꾸거든. 사람은. 내가 정말 행복하고 정말 이 사람하고 사랑을 하면 이거를 지속시키고 싶어, 인간은. 안 그래? 그래서 아, 이 사람 놓치면 어떡하지? 이별하면 어떡하지? 아, 이별하면 안 되는데. 아, 이별하면 큰일인데. 이별을 생각해. 행복할 때 이별을 생각해, 항상.
싫어할 때는 그냥 뭐 헤어져보면 끝인데. 그러니 잘 이해를 해야 돼. 이 화자는 지금 상황 자체는 굉장히 행복할 거야. 이제 막 사랑을 시작하고 이제 사랑이 막 불타오르고 행복한 시기일 거야. 현재의 화자는 너무너무나 좋을 거야. 사랑 때문에. 그러니 이 사람은 뭘 가정할 수 있는 거야? 뭘 가정해, 강민아?
잠시만요. 질문 혹시 하나.
뭘 가정했냐고, 행복하니까. 아유, 진짜.
아, 이별을 가장
답답하. 이별을 가정한 거 아니야.
네.
아, 진우 입안 들어야 되는데. 참 답답할 낀데. 읽어봐. 그래서
화자는 체념과 수용,
체념을 하고 수용을 해, 이 사람은. 그리고
임에 대한 축복과
떠나는 임을 축복해주고. 빨리 읽어라, 임마.
자기 인생, 자기 희생,
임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해. 또 인고는 참는 거야.
인고의
아, 참고 견디는 게 인고야.
인고의 의지 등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 특히 죽어도 아니 눈물 흘려.
자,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다 우리다. 반어적 표현이야. 반어적 표현을 학교에서 아마 정의를 내려줄 거야.
네.
그럼 정의를 외워야 되고, 반어적 표현과 같이 알아야 되는 건 여기 땡겨와서 적어. 이 다 비워두지 마. 뭐 꼬꼬매 고기 적어. <laughs> 반어랑 역설은 구분을 해야 돼. 반어적 표현하고 역설적 표현. 역설적 표현은 자, 이 방패는 어떤 창도 다 막을 거야. 입만은. 이 창은 어떤 방패도 다 뚫을 거야. 유섭이 이거 사. 두 개 다.
네.
싸게 해줄게. 내 하면 안 되지.
어,
생각을 해봐. 오, 저거 있을 수 있어?
모순이.
말이 안 되잖아. 모순 되잖아. 패러독스라거든. 역설법은 말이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야. 모순이 되는 거야. 전화. 역설법은 모순이 되는 거야. 근데 애들이 말이 안 되는 게 역설법이라 하니까 자꾸 뭘 착각하냐 하면 봐봐. 죽어도 아니 눈물. 선생님 죽어도 죽는데 어떻게 눈물을 흘려요? 말이 안 되네. 역설법이네요. 해가 웃어. 해가 반짝 웃어. 선생님 해가 어떻게 웃어요? 말이 안 되네요. 역설법이네요.
그래 하지 마, 제발. 쟁이 분명히 칸대 또 나중에. 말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말이 안 된다는 건 모순돼야 돼. 외로운데 황홀하대. 괴로운데 행복하대. 소리가 없는데 아우성이래. 결별인데 축복이 된대. 사랑을 위해서는 이별이 있어야 된대. 죽지 않는데 죽었대. 흐르지 않는데 흐른대. 왼쪽으로 막 돌면서 동시에 오른쪽으로 막 돌고 있대. 참이면서 거짓이래. 이게 역설이야. 뭐 해가 웃는데 선생님 나무가 말 거는데, 어잉? 나무가 어떻게 말 걸어? 말 안 돼요. 역설법. 그러지 마. 모순되는 상황을 찾아야 돼. 무조건 역설은. 반어는 말은데 모순적 상황이 없어. 야, 나 죽어도 안 올 건데? 그랬어. 뭐 무슨 이런 거 없잖아. 근데 죽는 거랑 그 눈물 흘리는 거랑 뭐 아니야. 죽는데 살았다가 역설인 거지. 됐어 여기까지. 근데 반어는 의도와 반대로 이야기하는 거야. 자신의 의도와 반대로 이야기하는 거야. 엄마 나 국어 빵점 맞았어요. 아이고 내 자식 참 잘했네. 정말로? 잘했다는 표현을 하고 싶은 거야 엄마는?
아니,
아니요.
못했다는 표현을 하고 싶은 거지. 자, 적어보자. 거기다가 먼 훗날에 잊었노라. 넓은데 적어 강민아.
네.
먼 훗날에 잊었노라. 먼 훗날에 잊는다는 건 있는 거야 안 있는 거야?
아니죠.
내가 얘기했대 이거 기억나나? 왜 안 있는 유섭아?
음, 반어 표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 자, 이게 제일 문제야. 자, 봐봐. 이 고쳐야 돼. 봐봐. 공부를 할 때는 유섭아, 유섭이 공부법을 바꿔야 돼. 예를 들면, 자, 얘기 잘했어. 바꿔. 이거 반어야. 아, 반어구나. 반어적 표현이니까 잊지 않겠다구나. 자, 이렇게 공부를 해. 근데 이게 왜 반어야 그러면 몰라. 반어니까 잊지 않겠다가 돼 지금.
음,
잊지 않겠다니까 반어네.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공부를 하는 거는. 이거 왜 잊지 않겠다야? 이러이러한 의도이기 때문에 잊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이 문장은. 그러니 반어법입니다. 이래 공부해야 되는데 이거 왜 잊지 않겠다야? 반어법이니까 잊지 않겠다는 겁니다. 어떤 것 같아? 내 말의 차이점 알겠어?
예.
네.
지영이 알겠어 확실히? 공부는 그래 하면 안 된대. 어떠어떠 하니까 이런 효과가 있고 어떠어떠 하니까 이렇게 돼야지. 고려가는 몇 음보야? 3음보요. 왜? 인연적이니까.
그러면 안 돼. 평민이 썼는데요. 평민들은요, 민요에 대한 게 지식이 있어서 민요를 가지고 썼기 때문에 민요는 산문보니까 고려가요도 평민을 써서 산문보입니다. 그래서 민요적이 됩니다. 이게 돼야 되잖아, 공부라는 건. 결론을 내놓고 전제를 깔아버리면 안 돼. 공부는, 특히 국어는. 얘는 잊지 않겠다는 거야. 이거 한번 했었는데. 강민이 안 들었나 그때? 없었나? 재영이도 없었나?
기억이 잘 안
빨리 빨리 대답해줘, 재영아. 자, 이거 잊지 않겠다는 거야. 이해되는 사람. 왜 잊지 않겠다는지. 강민이 이해돼?
어,
모르는 날 잊겠다 그랬어. 어떤 사람이. 근데 어? 그러면 안 잊겠다는 거네. 이해돼? 왜? 왜? 빨리빨리. 시간 없다. 빨리 지나가. 야, 벌써 7시 다 됐다. 빨리 빨리 빨리.
먼 훗날에,
야, 지금 대답해놓고 방법을 생각하잖아.
예,
근거가 뭔데, 니는? 왜 잊지 않겠다는 건데.
어,
아이씨.
네.
생각해보니까 무조건. 지영이는?
음, 이제 옛날에
뭐는 훗날이야, 훗날. 옛날이 아니고.
훗날에
앞으로야. 뭐 자꾸 옛날이야. 옛날이 어딨냐, 이게.
잊지 않았다는 거는 이제
있겠다 했다, 있겠다.
잊겠다는 거는
자, 왜 저카노, 진짜.
이제
음,
지금 현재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 내용이 뭔지도 지금까지 알고 있으니까 잊었다 안 잊었다 판단할 수 있는 거니까 안 잊었다고.
음. 아, 굉장히 나의 논리적 회로를 막 가동을 시키게 만드는데. 뭔 말인지 내가 잘 이해를 못하겠는데. 나의 그 논리가. 아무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먼 훗날에 잊을게 라고 말했어, 제가 어떤 사람이. 나 먼 훗날에 잊을 거야 라고 했어. 근데 그 말의 의도가 잊지 않겠다라는 의도래. 그게 이해가 되냐고 물었어, 내가. 뭐 지금까지가 뭐 듣고 뭘 알고 뭐 그게 아니고, 재영아. 어때, 재영이는? 이해가 돼? 왜 잊지 않겠다라는 건지 이해가 돼?
먼 훗날이 언젠지 모르니까.
응?
먼 훗날이 정확하게 언제까지인지 안 정해져서.
자, 이게 언제인지 모르니까 그냥 먼 훗날. 조금만, 재영이 조금 감 잡았는데 조금만 더 가면 되겠는데. 유섭이는 이해가 돼?
뭐 안 되면 안 된다. 개 빨리빨리 뭐 정답을 묻는 게 아니야. 생각해보라는 거지 그냥. 돼?
잘 안 돼요.
자, 무조건 어떤 공부를 할 때 학교에서도 마찬가지거든. 학생들이 야 이거 반어다 하면 왜 반어인지를 고민해. 은유법이다 하면 은유법인데 이런 효과가 있다 그러면 왜 이런 효과가 있는 건지를 고민해. 외우지 말고. 제가 조금 더 했으면 맞출 수 있었는데. 여자들은 다이어트를 언제부터 하나? 언제부터 한다 그러더라.
네.
내일부터 한다. 엄마 다이어트 언제부터 할 거야? 나 내일부터 할 건데. 야, 너 언제부터 할 거야? 내일부터 할 거야? 알았어. 하루가 지났어. 겁나 먹고 있어. 야, 아니 다이어트 한다며. 걔가 뭐라 하겠노?
내일부터.
내일부터 할게. 나 내일부터 한다 그랬잖아. 자, 또 하루가 지났어. 니 겁나 또 처먹어. 이게 막, 와, 이 까신 그만 먹어! 너 왜 다이어트 안 해? 한다며! 이 여자가 뭐라 할까? 이 사람이 남자 여자를 떠나서 전부 다 다이어트는 뭐라 하겠노?
예.
뭐 자신 있게.
예.
내일부터 한다 했잖아 내가. 지금 오늘이잖아. 내가 내일부터 한다 그랬는데? 내일이라는 시간은 와 안 와?
와,
안 와. 어떻게 와?
그렇군요.
어떻게 내일 시간이 와? 뺑이 잘 가는 식당에 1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먹은 모든 걸 외상해주는 집이 있어. 내일 외상해줘. 내일 오시면 외상해드립니다. 딱 적혀있어. 카운터에. 내가 오늘 그만 먹었어. 아주머니 외상해주세요. 아주머니 뭐라 하겠노? 아줌마 뭐라 하겠노?
내일, 내일 외상화,
내일 뭐? 내일 외상해줄게요. 그러겠지. 약속했어요. 그래. 다음날 됐어. 내가 갔어. 아주머니 외상해주세요. 그래. 뭐라 하겠노?
외상이요.
뭐라 하겠노?
내일.
내일 오시면 해드릴게요. 하겠지.
네.
써있다니까 그게 그냥. 강민아 뭘 고민해.
예, 예.
딴 생각하지 마. 또 하루가 지났어. 이걸로 지금 몇 시간 지났. 외상해줘요 하면 뭐라 하겠노 아줌마가.
내일 외상입니다.
내일 외상해줄게요. 그러겠지. 내일은 와 안 와?
안 합니다.
안 와. 먼 훗날에 있는데. 자, 재영이 말처럼 한 1000년 지났다 치자. 야, 너 이제 잊었지? 너 옛날에 그 1000년 전에 먼 훗날에 있는다 그랬잖아. 그래. 뭐라 할래 내가? 그래, 내가 먼 훗날에 있는다 했잖아. 또 한 1000년 지났다. 너 이제 다 잊었지? 그래. 그럼 뭐라 하겠노 하자가. 난 먼 훗날에 있는다니까? 그러겠지.
시간이라는 모는 날이든 내일은 계속 가잖아. 안 온단 말이야. 그 날이. 이 날, 훗날이란 이 날이 와? 안 와.
안 온다.
쌤이 재영이한테 한 1,000만 원 줄게 얘들아. 해가 서쪽에 뜨면 서쪽에 떠?
안
준다는 거 안 준다는 거야? 안 준다는 거지.
안 좋아.
내일 의성해 준다는 거는 해준다는 거 안 해준다는 거야?
안 해준다.
내일 다이어트 한다는 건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안 한다.
지금 해야지 하려고. 씨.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이게 반어야. 그거를 알고 이게 반어다라고 공부하는 사람하고 그냥 반어니까 잊지 않겠다죠 라고 공부하는 사람은 차이가 있어 분명히. 공부는 그래야 하는 거야 강민아.
예.
알겠어?
네.
또 적어보자. 내 그대를 생각함은, 내가 그대를 생각함은 하는 것은 함은 사소함이다.